반갑습니다. 동안티비 팜코입니다. 제가 주름관리 10년 정도 하면서 제일 많은 고민 상담이 팔자주름입니다. 20대, 30대 때는 단순한 팔자주름이고요. 그리고 40대, 50대, 60대까지는 여기 불독살, 심부볼이라 그러죠. 같이 이어지잖아요. 두 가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제일 어렵기도 하고요. 그만큼 팔자주름은 있냐 없냐에 따라서 10년은 더 늙어 보이고 10년은 더 젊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이 또 팔자주름이기도 하거든요. 이걸로 근육 풀어서 탄력 주고 제일 많이 해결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기계가 없으신 분, 가격이 만만치 않잖아요. 20만원 후반대부터 30만원 후반대까지. 그래서 이 기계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셀프 경락으로 팔자주름 풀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팔자주름을 예방하는 방법. 먼저 제일 쉬운 방법은 입 쪽에 힘을 다 빼시면 됩니다. 이러고 있으신 분들, 또 얘기하면서도 계속 이렇게 하고 음식을 먹을 때도 입에 힘을 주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 침 삼킬 때도 이렇게 하시는 분, 또 웃을 때도 환하게 웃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웃잖아요. 이 동작이 계속 반복되면 팔자주름이 이렇게 생기고요. 또 나이가 들어가면 이게 처져서 이렇게 내려오고요. 또 더 심해지면 불독살이 생기죠. 심부볼이 생겨서 여기가 이렇게 생기죠. 팔자주름을 없애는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먼저 그 행동 안 하는 거 예방이죠. 지금부터 꼭 습관 고치시고요. 입 쪽에 힘을 빼시는 거, 그것만 지키시면 팔자주름은 안 생깁니다. 그래도 이미 생긴 팔자주름 어떡하냐고요? 지금부터 노력해야겠죠? 팔자주름 피는 셀프 경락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관리하기 전에 이미 세안을 하고 온 상태고요. 그리고 로즈힙 오일을 소량 발랐습니다. 많이 바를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목까지 꼭 좀 발라주세요. 목도 풀 거니까요. 또 시작하기 전에 따뜻한 물 한 잔.
손가락 검지와 중지를 벌린 뒤 귀 앞 구렛나루에 위치한 림프절과 귀 뒤 완골혈까지 부드럽게 쓸어주세요. 8회 이상 여러 번 반복해주세요. 머리와 목 경계선에 움푹 파인 풍치혈을 깊게 자극하여주고 목 근육까지 이완시켜주세요. 혈액순환과 목 통증, 팔자주름까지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입을 크게 벌려 귀 옆에 푹 패인 곳에 위치한 천궁혈을 찾아 부드럽게 자극시켜주세요. 턱관절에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귓바퀴 근육을 동글동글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푼 다음 목빗근과 목 림프절을 부드럽게 쓸어주세요. 8회 반복 동작입니다. 콧망울에서 직선으로 내려진 곳을 찾아 턱 근육을 이완시켜주세요. 이곳이 뭉치면 팔자주름과 심부볼을 유발시키는 원인이기도 합니다. 부드럽게 해주세요. 손날을 이용하여 턱선부터 시작하여 구렛나루까지 사선으로 볼살을 끌어올려주세요. 귓바퀴와 목 림프절, 터미누스까지 부드럽게 쓸어주세요. 8회 반복 동작입니다. 자, 이번에는 심부볼을 만드는 입꼬리 근육을 풀어줄 거예요. 엄지손가락을 입 안에 넣어서 뭉친 곳을 찾아 풀어주세요. 심하신 분들은 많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콧망울 바로 위에 있는 근육을 이완시켜주세요. 콧대 바로 옆에 있죠? 뼈를 누르는 게 아니라 근육의 근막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는 동작입니다. 부드럽게 해주세요. 광대를 싸고 있는 근육을 순서대로 풀어주세요. 팔자주름을 만드는 원인이 되는 근육입니다. 조금 전에 위에서 풀었던 광대 근육을 입 안에서도 풀어볼게요. 아프면서도 시원함을 느끼실 거예요. 평소 자주 해주면 좋겠죠? 처진 불독살을 끌어올려 볼게요. 입 옆에서 시작하여 광대까지 사선으로 끌어올려 주세요. 다시 광대에서 헤어라인 1cm까지 평행으로 끌어올려 준 다음 구렛나루 림프절과 목선 림프절까지 부드럽게 쓸어주세요. 8회 반복해주세요.
수건을 이용하여 팔자주름을 만드는 처진 광대 근육을 끌어올려 볼게요. 광대 근육을 손바닥 수건에 잡는다는 느낌으로 사선으로 끌어올린 다음 헤어라인 2cm까지 고정시켜 주세요. 8회 반복 동작입니다. 처진 헤어라인을 끌어올려 볼게요. 헤어라인에서 2 내지 3cm 정도 깊게 끌어올려 주세요. 평소에도 많이 많이 해주면 좋겠죠? 두피 혈액순환에도 좋고요. 또 얼굴 처짐에도 굉장히 좋답니다. 많이 해주세요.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눈과 코의 림프절을 지나 구렛나루 림프절 그리고 목 림프절인 터미누스까지 이어지는 림프 마사지입니다. 독소 배출에 많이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마무리 동작이니까 잊지 말고 꼭 해주시고요. 평소에도 많이 많이 해주면 좋습니다. 8회 반복해주세요.